아, 골렘이 나왔다! <gasps> 아진쌤이 골렘을 어떻게 막아야 되지? 아, 잘 막았다. 와, 골렘 진짜 잘 막았다. 골렘을 막았어요. 자, 이럴 때 골렘을 넣어줘야 돼. 아하, 막을 거 없어. 큰일 났어. 우리 베이비 드래곤이 막을 줄 알았는데. 아, 진짜. 비슷비슷하죠. 어머, 마법아처. 마법아처 그냥 죽어버렸죠. <clears throat> 뽕뽕뽕 쏠 것 같은데? 뻥뻥뻥 쏠 줄 알았어요. 아, 골렘 나와야 되는데. 뽕뽕뽕으로 그냥 이겨버리네. 우선 내비두고요. 자, 또 골렘이 나오겠죠? 골렘이 또 나오기 때문에요. 또 골렘 나올 거야. 쟤도 분명히 골렘이 나올 거야. 이럴 줄 알았어. 또 인드가 나올 거란 말이지. 어? 인드가 나올 거란 말이지 또. 인드 빨리 내. 그래. 내가 뽀뽀뽀 쏠 줄 알았다. 우선 인드를 없애야 돼요. 자, 인드 잘 없앴어요. 마법아처. 자, 골렘 갑니다. 어머? 어머, 이런 쌍골렘? 누구 골렘이 이기나 보자.
아진쌤 골렘이 이겼다! 역시 아진쌤 골렘이 이겼다. 아진쌤 골렘이 이겼다. 여러분, 아진쌤 골렘이가 더 세요. <laughs>